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Go 언어 중급의 블룸필터입니다. 제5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5강에서는 이제 concurrent map, thread safe한 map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언어에는 map이 있는데요. 이 map이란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map string int 이런 식으로 선언해서 이제 프로그램에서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 Go 언어의 내장 map은 thread safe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thread safe하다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만약에 여러 thread에서 이 map의 값을 수정하거나 읽기를 하여도 안전하다는 게 thread safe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 thread에서 그 값을 조작하거나 읽기를 하여도 그 값이 안전하게 보장이 되어야 thread safe하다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map으로 돌아와서 Go 언어의 map은 thread safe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thread에서 값을 수정하거나 읽으면 그 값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즉 잘못된 값을 읽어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총 세 가지의 경우를 이번 강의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 구조체를 하나 선언을 했습니다. concurrent map이라는 구조체를 하나 선언을 했고요. 저희는 여기다가 데이터를 담을 예정인데 지금 sync rw mutex도 같이 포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lock을 걸어주는 애인데요. 일단은 set과 get을 한번 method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set을 했고 뭐 원래는 요것만 있으면 되는데 lock을 한 다음에 defer cm unlock을 해줬죠. 그러니까 값을 바꾸기 전에 lock을 걸고 이 함수가 끝나면서 unlock을 한다. 이런 개념입니다. Get은 마찬가지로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rlock을 걸어줬습니다. 값을 읽어오기 때문에 read lock을 걸어주고 defer r read unlock을 해줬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lock과 unlock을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값을 변경할 때는 lock과 unlock을 사용하는 것이고, 값을 읽어오기만 할 때는 rlock과 runlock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프로그램인데요. 패키지 안에 new라는 함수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return을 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예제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cmap 패키지 이름을 그냥 cmap이라고 했는데 cmap.new c.set c.set a2 그 다음에 dump를 해봤습니다. 뭐 이거는 단순한 예제라서 thread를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goroutine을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goroutine에서도 이 cmap에 대해서 읽기 쓰기를 해도 thread safe하게 됩니다. 연습 문제 11번. 본문의 예제를 실제로 작성하여 실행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sync map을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Go 1.9에서 sync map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뭐 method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get, set 요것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CM을 선언을 했고요. sync map입니다. 값을 저장할 때는 cm store 함수를 써가지고 값을 key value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 값을 읽어올 때는 cm load 함수를 써가지고 값과 값이 있었는지를 조사를 합니다. 이미 이제 앞의 경우에는 제가 구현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한 거고 이거는 이미 그 내장 패키지에 구현이 되어 있는 기능을 사용하니까 프로그램 작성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나 이 sync map하고 제가 처음에 작성한 mutex를 사용하는 방법하고 비교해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Sync map이 읽기 속도는 지금 우리가 한 sync map이 대체로 빠릅니다. 그러나 빈번하게 쓰기를 사용을 한다면 아니면 값을 delete 하는 경우가 있다면 sync mutex 방식이 빠릅니다. 데이터 구조 차이가 뭐 별로 없거나 그럴 때는 그냥 간단하게 sync map을 사용하는 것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연습 문제 12번. 본문의 예제를 실제로 작성하여 실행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제가 외장 패키지를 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요런 외장 패키지입니다. 제가 이제 sync map이 나오기 전까지는 실무에서 애용하던 패키지였는데요. 얘가 자료 구조를 잘 설계를 해서 lock을 최대한 적게 사용하도록 구조를 설계해서 속도를 높인 thread safe한 concurrent map 패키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제 cmap new, 여기에 이제 이 배열 같이 생긴 원소의 이 그 key value에서 value의 타입을 지정을 합니다. any는 인터페이스의 alias라서 결국엔 value의 타입은 아무 데이터나 담겠다. 뭐 set을 해서 저장을 하고 set을 해서 이렇게 값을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방식으로 get을 해서 값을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itercv라는 함수가 있어가지고 iteration을 돌면서 anonymous function을 돌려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map의 루프를 돌면서 key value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오는 함수입니다. 이런 함수도 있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낯선 본문에 보면은 이제 본문에서 설명을 했지만 낯선 형식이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Go 1.18에서 추가된 generic 타입입니다. 여기에서는 그 generic 타입 중에 key value 중에 value 타입을 지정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보시면 키는 전부 다 string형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 실무에서 concurrent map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용량이 조회수가 굉장히 많은 게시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회수를 DB에다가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은 DB에 부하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concurrent map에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갱신을 하고 이 itercv 같은 거를 사용해서 goroutine을 사용을 해서 가끔씩만 DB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DB의 부하를 줄였습니다. 연습 문제 13번. 본문의 예제를 실제로 작성하여 실행하세요. 연습 문제 11번 풀이입니다. 제가 cmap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그 안에 cmap.go라고 만들었습니다. 본문에 있던 대로 구조체를 선언을 했고요. rw mutex를 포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set 함수는 이렇게 lock을 걸고 값을 변경해 준 다음에 unlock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get 함수는 값을 가지고 오는데 lock, rlock, unlock, runlock 이런 식으로 값을 바꾸지 않고 읽기만 할 때는 이렇게 rlock, runlock을 해주는 게 이것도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편의성을 위해서, 사용의 편의성을 위해서 new라는 함수를 추가, 생성자를 하나 생성을 해줬습니다.
본문에서 PPT 본문에서 설명을 했던 내용이고요. 메인 함수는 저희가 이게 map이 string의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키는 string형이고 그 다음에 value는 인터페이스형이다. 그래서 A1에는 32, A2에는 good evening을 대입을 해줬고요. 요 값을 get으로 출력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예, good evening 첫 번째 good evening 값을 가지고 와봤고요. 두 번째 OK가 있었죠. 그거는 true입니다. 이 함수는 두 가지 값을 리턴을 하는데 첫 번째 값은 good evening, 두 번째 값은 true였다. 연습 문제 12번 풀이입니다. 이번에는 그 sync map을 그냥 사용을 해서 cm store로 이제 값을 저장을 했고요. cm store 같은 경우에는 키도 이렇게 그 인터페이스형이기 때문에 굳이 문자열만 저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load 함수를 써서 값을 가지고 왔고 값이 있으면 C2의 값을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C2 have a nice day라고 출력이 잘 되었습니다. 연습 문제 13번입니다. 외장 패키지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value의 타입은 any다. 인터페이스형이다. 그래서 숫자, 문자열, 배열을 저장을 할 수가 있었고요. 얘는 키가 string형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값을 get 함수를 써서 가지고 왔고요. itercv 함수를 사용을 해서 alias function을 짜가지고 key value 값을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morning, 여기에서 morning이 출력이 되었고요. 저희가 이렇게 세팅한 값 A2, A3, A1 값이 모두 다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